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제철인 햇 양파 준비했습니다. 양파김치 쉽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양파 네 개 준비했고요. 쪽파 이십오 그램 준비했습니다. 양파는 사 등분 정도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양파는 낱낱이 붙어있는 거는 떼어주세요. 양파 절일 거예요. 물 이백 밀리리터 한 컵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소금이 녹도록 잘 풀어주세요. 자른 양파를 넣고 삼십 분 동안 중간에 한번 뒤집어 가면서 절일 거예요. 양파는 많이 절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같이 넣을 쪽파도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작게 썰어주세요. 삼십 분이 지났어요. 양파가 살짝 잘 절여졌네요. 양파를 찬물에 한 번 정도 씻어서 체에 받쳐주세요. 양파에 김치 양념 넣을게요. 고춧가루 다섯 큰술 넣으세요. 멸치액젓 두 큰술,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한 큰술 넣을게요. 올리고당 두 큰술도 넣을게요. 마늘을 한 큰술, 생강청은 삼분의 일 큰술만 넣으세요. 양파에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살살 잘 버무려 주세요. 마지막으로 통깨 넣고 한 번 더 살살 버무려 주세요. 바로 드셔도 맛있는 양파김치 맛있게 잘 버무려졌어요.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양파김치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